만빵. 아이고, 초코야. 아이고, 이 극성들. 알았어, 알았어. 엄마 일하는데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초코야, 초코. 알았어, 이뻐, 이뻐. 당근을 너무 밭이 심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겹쳐서 심었다. 어머나. 하나씩 자라야 되는데 너무. 여기도 너무, 너무 따닥따닥 심었어. 세상에나. 어머나, 당근 부자가 됐네. 엄마, 당근 냄새가 너무 좋다. 당근 또 심어야겠다. 엄마 아침부터 풀을 먹어. <laughs> 가자 집에. 만빵아, 초코야, 집에 가자. 가자. 추워? 응? 추워서 안 나오니? 추워서 안 나왔어? 아이고, 초코, 이게 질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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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쟁이. 아, 얀냐 먹어 빨리.
깜빵아. 엄마 이거 언제 심나 보자. 때가 있는데 아욱은 심었고 쑥갓도 심었고 오늘은 열무 비가림? 지금 심으면 녹을라나? 장마철이나 녹을 것 같고 8, 9, 8, 9월, 7, 8월 비가림? 열무는 비가림 해야 되네. 오늘은 두 개만 심자. 당근하고 두 개만 여기다가 상추 심자. 빵아 안 돼. 엄마 여기 뭐 심었단 말이야. 야! 내려가, 내려가. 엄마 뭐 심었어. 쪼꼬야, 공아. 쪼꼬, 거기 땅 파지 마. 안 돼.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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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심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가세요. 에이, 내 때문에 안 돼. 집에 가, 집에 가. 가, 얼른. 집에 가. 거기 엄마 뭐 심었어. 그렇게 하면 안 돼. 공이도.
어?
우리 반만 했어?
밭 아니고 생가에 하단 잡초 제거했어.
응. 난 남의 밭 가서 일 도와주는 줄 알았어. 안 와가지고. 오늘 풀 받았어? 응?
꺼져버렸어.
콩이가 왜 어젯밤에 못 잤나? 아닌데.
형님 때문에 무서워서 못 잤나 보지.
자기야, 밥 좀 뽑아. 인천 갈 거라 조금 점심은 가면서 먹지? 응? 12시 출발할까? 1시에 출발할까?
3시.
3시는 3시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먹어봐. 바로 먹어봐. 응. 응. 내가 농사 진 거. 진짜 맛있다니까. 알아. 안 그래도 너무 밭이 심어갖고 몇 개만 남기고 놓고 다 뽑고서 또 한쪽에 드문드문 심었어.
한 포기씩 심어야지, 한 포기씩.
그러니까 씨가 뭐 꽃씨처럼 되게 가늘고 날아갈 것 같은 씨야. 그러니까 한 개씩 집을 수가 없어.
아, 그거? 고추는 안 따오고.
고추 안 땄어. 당근 달다.
나중에도 조금씩 계속 나더라고. 늦게 나더라고. 너무 더
이게 3, 4개월씩 걸려. 당근 언제 심었어 벌써?
그러니까 땅을 살짝 덮어야 되는데 너무 두껍게 덮었어. 그러니까 뚫고 못 나온 거야.
원래 무 종류는 더디게 나오지 않나? 아니야, 이거 묵은지 이거 해서 고기 없어도 김치만 해도 맛있다.
미국이야?
LA에서 만두 파는 거 이연복 셰프. 비가 너무 와갖고 그때 막 그 미국 골프할 때 막 천둥번개 치고 그랬을 때 있잖아. 그때래. 미국 역사상 뭐 단시간 내에 몇천 번이 번개가 친 게 처음이라고.
복만두가 뭐야?
이연복 이름 붙여갖고 복만두. 근데 진짜 저 밤새 다 만들어서 진짜 하더라.
재료만 가져가서?
응? 아유, 현지에서 다 사서.
뭐 신고 싶은데?
알타리하고 무 심어야지.
어디다?
고추 끝나면?
고추 끝나고 고추 11월 달까지 가는데?
그래?
그건
우리 작년에 어떻게 했어? 고추 심고는?
겨울로 바로 넘어가는 거야, 고추는.
그럼 작년에는 우리 배추 한 줄 심고.
거기 옥수수 심고 했던 데잖아. 심을 자리가 오이 뽑아내고 오이 걷어내고 그 자리밖에 없어.
깍두기 담고 그럴 거 조금만 심지 뭐.
깍두기 담을 건 안 되고.
그냥 먹을 거?
아니, 농사 짓는 연습.
연습한다고? 심어봐야지 뭐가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그러니까 조금만.
농사 진 거는 어설퍼도 아깝다. 상품 가치는 없어도. 당근 그렇게 먹는 게 맛있다. 가느다라니까 더 맛이 진한 것 같아.
어.
당근.
자기가 농사지어서 맛있겠어.
아니, 진해 맛이야. 아, 배불러. 그냥 고기 썰면서 몇 개 먹었거든. 자수하자면.
자주 안 했는데?
배고파서. 어제 그래도 저녁 안 먹고 잤는데 배는 안 고팠어. 저녁을 안 먹는, 한 서너 시에 먹고 저녁을 먹지 말도록 하자. 어때?
지키고 낮에 자는 거야.
나도 밤에 집 지켰어. 자야 될 것 같아. 졸려.
콩이네 집으로 가.
<laughs> 콩이 집에 가서 같이 자?